안녕하세요. 울랄라 울트라러닝 라이프러너 김미숙입니다. 오늘의 독서 챌린지 팔십이 번째 벌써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계속 칠십구 번째부터 지금은 어떤 가정의 이상형, 또 결혼, 어, 이런 내용에 대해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팔십이 번째 결혼 상대를 찾느라 근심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두고 잠재의식 책의, 어, 책의 내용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결혼 상대를 이미 찾았다면 다른 것으로 나의 이상적인 가정, 이상적인 자녀, 이상적인 상사, 여러분 상황에 맞추면 됩니다. 결혼 상대를 찾느라 근심하지 말아라. 이 말은 어, 어떻게 이 결혼 상대를 만날지 이런 거를 조금은 내려놓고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 넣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고 원하고 또, 어, 여러분이 항상 늘 원하는 것을 그렇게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명상구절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형을 어디서 어떻게 만나게 될지는 당신의 잠재의식에 이미 다 새겨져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형에 대한 거를, 어, 여러분이, 어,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한들 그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계속해서 자신의 이상형을 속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앞에서 지금 계속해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죠. 간절한 마음으로 원하고 공개 선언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당신이 원하는 이상형을 여러분 잠재의식이 다 기억하고 그 안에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새겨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형에 대한 것도 잠재의식에 새겨 넣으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이상적인 인간상일 수도 있고요. 또는 여성 이상적인 어떤 상, 그리는 상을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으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새겨 넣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여러분의 이상적인 여성, 남성일 수도 있고요. 어, 구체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기록하고 표현을 하세요. 앞에서 했었던 말이 계속적으로 반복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는 지속적으로 우리가 생각만 하고 있지 노력을 하지 않기도 하고 또 그것으로 부족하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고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될 때까지 하면 언젠간 되지 않을까요?
세 번째, 누군가가 당신의 꿈과 목표와 이상형을 만나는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 어, 어제 이야기한 거네요. 공개 선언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지요. 공개 선언에서 말했듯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어, 그러한 것에 도움을 주실 수, 줄 수 있는 누군가가 나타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군가가 여러분의 이상형을 만나는데 도움을 주도록 여러분도 계속 기록하고 표현하고 여러분 잠재의식 속에 새겨 넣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